성경 말씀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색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치유자 예수라는 제목입니다. 요즘에 뉴스가 심상치 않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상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제 육 일은 오십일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제 오 일은 삼십구 명, 사 일도 삼십구 명이었습니다. 이제 사십 명에서 오십 명가량으로 꾸준히 발생하고 있는 상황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코로나십구가 우리 사이 속에 자리 잡았다 해도 불안감, 자리 잡았다고 생각하면서 불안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정도입니다. 지난 사월 말부터 오월 초 클럽에서 재생해서 노래방과 이제는 소규모 모임으로 이어지면서 교회와 지역으로 쉽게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동안 커다란 규모의 모임이나 대형교회가 주된 관심이었다고 한다면은 이제는 소규모 교회, 이십에서 삼십여 명이 모이는 교회, 혹은 십여 명이 모이는 개척교회, 이런 곳에서까지 확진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없던 모습입니다. 그 사이에 목사들의 소규모 모임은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교회는 비록 온라인 전환해서 예배를 드리긴 했지만 목사들은 모임을 쉴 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계속해서 연구하고 계속해서 교제하고 그러면서 자기 발전을 기하고 또 지역과 한국교회의 발전을 기해야 되는 것이 목사의 본래적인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런 곳에서까지 코로나십구가 발생하니 어쩌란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그야말로 고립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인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저는 얼마 전에 갈멜산 기도원에 간 적이 있습니다. 기도하러 갔습니다. 이 갈멜산 기도원에는 개인 기도굴이 있어서 기도하기 안성맞춤인 곳입니다. 그런데 이날 이 기도원에 가니 다소 낯설고 충격적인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이 개인 기도굴이 폐쇄가 된 것입니다. 기다란 줄로 각 기도굴의 손잡이를 서로 연결해서 폐쇄한 장면. 그것은 제가 그 기도원을 다니는 한 이십여 년의 기간 동안 처음 보는 광경이었습니다. 당황스러웠습니다. 코로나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마저 방해하면서 지내고 있구나. 바로 내 곁에 가까이 다가온 이러한 장면을 목격한 것이었습니다. 그때 다른 목사님들이 기도굴 너머 저쪽에 있는 산에서 기도하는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산에 있는 넓은 바위에서 아마 목사님이 개인 기도굴로는 가지 못한 소리내어 하는 기도를 그곳에서 하는 것이었습니다. 주여 주여 하면서 그분들의 들리는 소리가 제 마음에 위로를 주었습니다. 코로나가 목사들의 마음을 끊을 수 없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나는 그날 의자에 앉아서 마스크를 쓴 채 기도했지만 산에서 소리 지르는 목사님들의 기도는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이제 작은 교회까지 다가온 코로나십구는 우리에게 새로운 도전을 주고 있지만 우리는 그것을 극복해 나갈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예수님의 활동 초기에 보여주는 이미지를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는 모든 질병과 약한 것을 해결해주고 국경을 넘어서 시리아에 이르기까지 많은 사람들이, 대중들이 예수에게 다가오는 장면을 오늘 본문에서는 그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현대의학의 혜택을 보고 살아가면서 예수님의 질병 치료자적인 측면에 대해서 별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새삼 이런 모습에 대해 생각하고 위로를 받게 됩니다.
마태복음 사 장 전체의 흐름을 본다면은 일 절부터 초반에는 예수님의 광야 시험이 나옵니다. 떡과 영광과 권세와 신비의 체험, 신비의 시험을 거칩니다. 중반에는 이 시험을 마친 예수님이 세례 요한의 죽음의 소식을 듣고 예루살렘과 유대 지역에서 뛰어나와 갈릴리 가버나움으로 근거지를 옮기는 소식이 펼쳐집니다. 요한의 운동에 대한 탄압의 소식을 보고 새로운 계획과 전략 속에서 예수님은 자신의 근거지와 지리적인 위치를 변경하고 있습니다. 뒷부분에 들어서면서 예수님은 본격적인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즉 갈릴리 호수변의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과 안드레를 만나서 자신을 따르라고 권유하게 됩니다. 그들은 배와 부모를 떠나서 예수를 따르게 됩니다. 여기서 저는 나를 따르라고 하는 말씀을 다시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신학교 시절에 본회퍼가 쓴 나를 따르라 라고 하는 책은 어린 시절에 저에게 감동을 준 책이었습니다. 그 내용은 아직은 너무 멀어서 생각이 나지 않지만 책의 제목이 나를 따르라 였기 때문에 따른다는 의미로 이 말씀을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 나를 따르라고 하는 말씀의 원문을 살피면서 새로운 느낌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나를 따르라는 원문은 δεῦτε ὀπίσω μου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기서 따른다라고 하는 말의 ὀπίσω는 흔히 보면 부사적인 의미의 장소적으로 예수 뒤에 있으라 라고 하는 의미로 이해를 합니다. 예수님을 따른다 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팔로워가 돼서 예수님의 뒤에 자리 잡는다, 이런 뜻으로 본인이 흔히 생각을 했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원문의 뜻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부사가 아니라 전치사였습니다. 예수님의 뒤를 이으라, 애프터, 예수님의 뒤를 이으라 라고 하는 말이 나를 따르라, δεῦτε ὀπίσω μου의 문법적인 의미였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라고 하는 말씀은 예수 뒤를 따라가라 라고 하는 애프터의 의미로 어, 의미가 본래의 의미였던 것입니다.
예수를 따르는 것은 어떤 장소나 형태나 모양이나 외적인 것이 아니라 내용적인, 질적인, 내적인 의미로 그의 삶을 해석하고 오늘의 삶에 적용해서 예수의 삶과 정신의 교훈에 맞는 길을 뒤따라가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는 앞에 모범이고 사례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 뒤를 따라서 뒤를 가는 그런 제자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유가의 창시, 창시자인 공자를 잘 압니다. 그는 책도 안 쓰고 가르침만 남겼는데 그의 제자들이 논어라고 하는 책을 만들었습니다. 논어라는 책은 공자의 손자인 증자가 썼다는 설이 유력하다고 합니다. 그로부터 백 년 뒤 논어, 공자가 살던 춘추시대를 지나서 전국시대가 되어서 맹자가 이 논어의 공자의 가르침, 논어의 가르침을 재해석해서 맹자라고 하는 사상으로 논어의 사상을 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수백 년 후에는 주자가 이 유학을 신유학이라고 하는 것으로 개조하면서 그야말로 오늘의 사서라고 하는 논어와 맹자, 중용대학을 정리하면서 정립이 됐습니다. 그것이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향후 이 유학, 유가의 사상은 또 누가 나와서 새로운 시대에 맞게 개편할지 모르겠습니다. 기독교 역사 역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초기의 생존기와 탄압기를 거쳐서 공인받던 시기와 국교화의 시기를 거쳐 중세기를 열었다가 근대의 개신교가 종교개혁으로 새로운 개신교의 역사를 시작하고, 이십 세기 들어서 해방신학과 민중신학의 새로운 흐름을 통해 예수운동의 역사에 대해서 새롭게 배우게 되고, 지금은 예수의 정신과 운동을 함께 살아나가려 하는 그런 예수의 운동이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나를 뒤따라오너라. Εὐθὲ ὀπίσω μου. Come after me. 이것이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고 하는 의미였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이 예수를 뒤따라가고 있습니까? 이천 년 전에 갈릴리 유대에 살았던 그 예수의 삶과 가르침과 역사와 그가 남겼던 그 길은 이천 년이 넘게 지난 이, 이 오늘날의 시대에 어떤 의미가 돼서 우리가 그분을 따라가고 있는 것입니까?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의 그림을 보도록 합시다. 예수는 회당에서 가르칠 뿐만 아니라 백성 중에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교회에서 코로나십구를 얻어가는 오늘날 우리의 현실과 너무도 동떨어진 모습입니다. 예수에게 와서 병과 약한 것을 고쳤는데 오늘날 교회에 와서 코로나십구에 걸려서 가는 이런 현실입니다. 참으로 안타깝고 참 민망한 모습입니다. 교회는 깊이 반성하고 예수와 상관없는 모습에 대해서 회개해야 합니다. 어쨌든 예수는 병과 약한 것을 고치시니 여기서 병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을 위협하는 악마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또한 약하다라고 하는 의미도 나약하다는 의미와 함께 질병이라는 의미로 유사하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 병과 약을, 약한 것을 고치셨다고 하는 것은 병을 고치셨다고 하는 치료의 사역을 강조하는 어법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병을 고치셨다는 강조의 용법이 본문의 의미입니다. 병은 원어로 노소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말은 역병, 오늘날의 전염병이라고 하는 의미로도 사용됐다고 합니다. 구약의 사고방식은 이 병이라고 하는 것은 주로 죄에 대한 징벌의 의미로 인식되고 있었습니다. 병은 죄와 고통의 상징으로 사고되었고, 병이 꼭 죄 때문에 오는 것은 아니지만 죄로 인한 고통과 병이 아닌가라고 스스로 생각하며 자기를 보살피며 그 속에서 하나님의 치유를 바라는 사고방식, 그리고 고통을 인내하는 속에서 죄가 얼마나 무서운가 하는 것을 인식하는 사고방식이 구약적인 사고방식이었던 것입니다. 신약에서는 죄라고 하는 것이 질병의 원인이긴 했지만은 죄는 주로 예수로 인한 치료의 개념으로 인식이 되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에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어, 슬픔을 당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구약의 성경을 보면서 예수가 치유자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 신약의 인식입니다. 신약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예수께서 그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는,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고 얘기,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신약에서 죄라고 하는 것은 주로 하나님의 심판의 개념으로 인식했지만 예수님의 치료자로서의 성격, 심지어는 제자들도 예수의 능력을 받아서 이 병을 제압한다라고 하는 인식이 신약적인 사고방식이었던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코로나십구를 과학적인 사고방식을 떠나 예수가 치료한다 라고 생각하면 그것은 커다란 오해가 될 것입니다. 과도하게 질병 치료자로서의 예수를 강조하거나 교회가 치료한다고 생각하고 소금물을 입에 뿌리는 그런 미신적인 행위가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지만 예수가 치료자시라면 우리의 신앙을 버릴 수는 없습니다. 예수는 병과 악, 약한 것을 치료하시고 그 소문이 유다뿐만 아니라 주변의 나라인 시리아에까지 미쳐서 그곳의 사람들이 예수에게 나아오고 있는 오늘 본문의 모습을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고통, 즉 육체적 질병, 정신적 질병, 성격적 질병, 행동적 질병, 개인적 질병, 사회적 질병, 시대적 질병, 그것을 짊어진 자들이 예수께 나아오고 그것을 치료하는 그림 같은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생명을 지키고 생명을 보호하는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런 치료자로서의 모습을 우리는 잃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치료자 예수의 신앙으로 코로나십구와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는, 코로나는 참혹, 참혹하고 잔인한 질병으로 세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육백팔십이만 명이 감염됐다고 합니다. 그 가운데 삼십구만 명이 사망을 했고 삼백삼십일만 명이 현재 완치가 되었고 삼백십일만 명이 병상에서 치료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인간은 아직 치료제를 개발하지도 못하고 백신도 없는 상태입니다. 온몸으로 코로나와 맞서고 마스크 한 장으로 힘겹게 이 질병과 투쟁하고 있습니다. 마스크 한 장은 무기로서는 너무도 약한 무기입니다. 이런 현실에서 예수의 치료자로서의 모습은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를 전해줍니까?
우리는 그분의 치료자, 치료자 되심을 믿고 그분에 의지해서 힘을 내서 코로나십구와 싸우면서 완치의 날을 그리고 이 질병으로부터, 질병으로부터 해방되는 날을 그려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치료하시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여전히 우리의 병과 약한 것을 치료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잃지 않도록 해주시고 예수의 힘에 의지하여 질병과 싸우고 이 코로나십구와 투쟁하는 우리의 삶에 커다란 힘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과학시대에 참된 신앙의 자리가 무엇인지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해서 새롭게 발견하게 해주시고 이 질병과 싸워서 승리하는 그런 우리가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